여기는 남곡농원이라고 하는 데고요. 저는 지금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짠. 저는 지금 도시락을 먹으러 갈 건데, 자, 저기 오늘 수중 촬영이라고 해서 수중 퍼포먼스 분하고 저랑 이제 아티스트 분, 기타리스트 한 분 또 계시는데 기타리스트 분하고 같이 콜라보로 공연을 할 거예요. 너무 기대되죠? 크, 낙엽 날리는 거 봐. 너무 멋있다. 이런 데 놀러 와야 되는데 일을 하러 왔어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머리 왜 이래? <laughs> 머리 난리 났네. 머리 다 정리하는 걸로 할게요. 아, 먹방신. 어머, 뭐야? 어머, 어머, 뭐야, 뭐야. 우당탕탕 거리면서 내려왔어요. 안녕. 엉덩이 봐. 오, 깜짝이야. 왜? 귀여워. 먹방샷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얘 머리가 왜 이러는 거야? 됐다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웬 경로? 짠. 네. 악보 보자는데 큰일 났네. 묵국 따뜻하게 데워주셨어요. 어? 북어국이네? 배가 안 고팠는데 먹으니까 맛있네요. 아, 훌륭하면서 먹는 것 같은데? 와, 저기 드론도 날리고 있어요. 와, 나도 드론 날려주나? 보여줄까요? 봐봐요. 촬영하고 있어요. 드론. 밥을 안 먹으려 했던 내 자신이. 저는 약간 그건 없어요. 식탐은 없는데 식욕이 없어요. 식욕이.
뭔 개소리야!
여기 괜찮다. 다음에 촬영하러 한번 와야겠어요. <laughs> 오늘 촬영하는 팀은 그 상상발전소라고 하는 그런 퍼포먼스 팀이에요. 지난번에 김포마을에서 유튜브에서 찍었던 그거 기억나세요? 멀고도 가까운이라고 했던 콘서트인데 국경 지역 DMZ에서 찍은 그분 중에 어? 왜 저래? <laughs> 그래서 저랑 기타리스트 분하고, 그러니까 기타 치면서 노래하시는 분이에요. 바라보라님이라고, 그분이랑 저랑만 이번에 다시 수중 그 공연이랑 같이 콜라보로 촬영을 하게 됐어요. 걱정이에요. 악보 못 외워서. 아, 요새 학교 수업 다니느라고 연습할 시간도 없고 녹음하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. 녹음하고 믹싱까지 이제 다 제가 혼자 하니까. 근데 이게 초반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, 그 녹음을 하면은 제가 귀로 그 헤드폰으로 듣는 소리랑 핸드폰으로 듣는 소리, 그리고 차량용 블루투스, 블루투스 이어폰, 노트북 다 소리가 다 달라요. 그래서 그 5가지 넘는 그 기계에서 모든 곳에서 다 좋게끔 믹싱을 해야 되니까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주혜성 화이팅! 응원 많이 해주세요. 화이팅! 안녕! 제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.